뚠뚠뚠뚠 시청 전에 구독 눌러줘. 좋아요와 댓글도 남겨.
안녕하세요, 콩알맘입니다. 아, 십이월 구일 토요일이고요. 아, 원래는 오늘 병원 가는 날이 아닌데, 어, 다음 주 화요일날 병원을 오라고 했는데, 제가 어제부터 배가 좀 이상한 거예요. 묵직하니 좀 아팠는데, 어제 그래서 동네 산부인과 가서 초음파를 봐볼까, 혹시 배란이 된 건가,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싶어가지고 아, 산부인과를 가볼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지금 결국은 난임병원을 가고 있어요. 왜냐면 새벽에, 어, 정말 응급실을 가야 되나 고민할 정도로 아팠어요. 이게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 밑이 빠지는 느낌이 난다 그래야 되나? 처음에는 자궁을 누가 이렇게, 이렇게 탈수기를 <laughs> 돌리는 느낌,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손으로 왜 빨래 행주 같은 걸 쥐어짜듯이 너무 아픈 거예요. 아, 막 하늘이 노랗고 응급실 가야 되나? 근데 예전에 제가 한 삼 차 때였나? 아무튼 그때 난임병원에서 약을 먹고 있었는데, 아무튼 통증이 심해가지고 새벽에 병원에 뭐 전화하니까 당직 직원밖에 없어서 그 간호사가 근처 응급실을 가라 해서 근처 대학병원 응급실을 갔는데 해주는 게 없는 거예요. 그냥 뭐 진통제 한 대랑 수액 놔주는 게 다더라고요. 뭐 원인은 알 수 없으니 난임병원 가서 물어봐라, 그냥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뻔히 응급실 가도 해주는 게 없는 걸 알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내일 주말이잖아요. 일요일이잖아요. 근데 한 번 이렇게 아프고 나니까 또 무서운 거예요. 일요일날 그럴까 봐. 뭐 토요일, 일요일에는 병원을 거의 안 하니까. 그리고 또 난포를 키우고 있는 상태에서 아무 진통제나 또 먹기도 그런 거예요. 뭐, 어, 감기약이나 뭐였지? 진통제였나? 뭐 어떤 성분은 배란을 억제시키는 성분도 있다고 들은 것 같아서 뭐 약을 또 함부로 먹기도 좀 애매하고, 그래서 어제 아무튼 새벽에 그냥 진통제 같은 거 집에 있는 거 응급약 안 먹고 그냥 생으로 참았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괜찮으면 병원에 가지 말고 아침에도 좀 뭔가 이상하면 그냥 병원을 가자 했는데, 지금도 새벽만큼 그렇게 통증이 심하지는 않는데 뭔가 기분 나쁘게 배가 아픈 거예요, 지금 계속. 그래서 괜히 참다가 주말에 고생하지 말고 그냥 병원에 갔다 오자 싶어가지고 지금 나 대충 샤워하고 머리 말리고 지금 나왔습니다. 아, 근데 하필 오늘이 또 저 담당 선생님이 휴진인 날이에요. 그래서 아니 지금 뭐 휴진이거나 말거나 이제 다른 명예 원장님도 있으니까 일단 진통제라도 저는 처방받고 싶어서 일단 가고 있습니다. 뭐 기록이 다 돼 있으니까 뭐 어떤 상태인지는 아실 거고, 뭐 진통제 처방은 워낙 뭐 명예원장님도 경륜이 많으신 분이라 뭐 아실 거니까 일단 상담을 받아보고 어 약이라도 처방을 받아서 약을 먹어도 되는지 물어보고. 아, 어제부터 계속 배가 약간 이상하게 아픈 거예요. 아, 그래서 저는 또 성격상 아픈 거는 그냥 방치하지 않고 바로바로 병원을 갑니다. 이가 됐던 뭐 배가 됐던 뭐 마음이 아프건 저는 과별로 내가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낌새가 보이면 저는 병원은 미루지 않고 가는 성격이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병원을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뭐 담당 선생님이 없어가지고 조금 걱정되긴 한데, 어, 어쨌든 아파서 가는 거니까 뭐 아무 병원에 갈 수도 없고 지금 과배란 중이니까 일단은 병원에 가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제가 혹시나 하는 마음이 이게 스트레스 때문에 오는 통증인지 어쩐지 그런 고민도 해봤어요. 왜냐면 며칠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인스타로 한 오 개월 전에 뭐 자기가 내 꿈을 꿨다면서 이번에 꼭 될 것 같다고 막 그런 메시지가 왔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성격상 사람을 잘 안 믿어요. 그래서 유령 계정으로 활동하시는 분들 조금 안 믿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령 계정이 뭐냐면 뭐 닉네임도 없고 그냥 아무 사진도 없고 아무 정보도 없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은 프로필 사진에 뭐 꽃사진이라도 놓-, 놓고 난임, 난임 중 아니면 시험관 중 요렇게 아니면 닉네임이 뭐뭐뭐 누구 엄마 뭐 이렇게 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정보가 아예 없는 그냥 그런 걸 유령 계정이라고 하거든요. 활동이 없는, 그 전혀 사람을 짐작, 뭐, 뭐 하는 사람인지 짐작할 수 없는, 그러니까 그런 계정으로 가끔 이제 응원 메시지가 오는데, 응원 메시지도 어, 약간의 간단한 소개를 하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아, 저도 난임이었는데 몇 살인데 저도 고생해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남일 같지 않아서 공감이 돼서 힘내시라고 연락 보냈어요 라고 뭐 그런 식으로 예의를 차리고 대부분은 보내시죠, 메시지를. 아니면 어, 자기도 몇 살이고 난임 준비 중이고 아니면 난임 지금 병원에 가려고 하는데 궁금한 점이 있으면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라던가 그렇게 간단한 자기소개, 뭐 소개라 해서 뭐 어느 동에 살고 나이가 몇 살이고 뭐 내가 몇 차를 했고 그런 것까지 원하지도 않아요. 그냥 간단한 그냥 예의상의 그런 거 있잖아요. 방송에 나가든 뭐 어딜 가든 우리가 뭐 회의에 참석을 하던 뭐 그런 것들 있죠. 간단하게 가서 아, 어디 세미나를 가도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뭐 아니면 제가 피부 미용할 때도 피부 세미나를 가면 원장님들 각자 간단한 소개해 주세요. 그러면 간단한 소개를 하고 뭔가를 같이 수업을 듣고 이랬거든요. 그게 저는 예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분이 대뜸 보내니까 저는 솔직히 부담스러웠어요. 어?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보내긴 했어도 어, 꿈을 꿨는데 꼭 될 것 같아요. 안 되면 그거 자체도 저는 부담이거든요. 솔직한 말로. 몰라요. 저만 이렇게 예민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그런 것도 부담이에요. 근데 소통이 있었고 아니면 뭔가 공개가 돼 있고 공감대가 약간이라도 단 일 퍼센트 이 퍼센트라도 공감대가 형성된 상태에서 응원을 하면 아, 저 사람이 진짜 나랑 비슷한 상황이어서 저렇게 하는구나 라고 해서 거부감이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갑자기 그렇게 하면 되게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사실 거부감이 데, 들고 불편해요. 그래서 내가 몇 번 인스타에 그런 말도 많이 썼어요. 자기소개도 없이 저한테 연락하지 말라고. 그리고 뭐 할 말 있으면 댓글로 남겨, 남겨라. 어? 디엠 보내지 말란 말을 수십 번 했어요. 저는 인스타에. 그리고 모든 분한테 제가 그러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내향형이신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내향형이어도 뭔가 그 사람한테 공감이 돼서 응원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어. 그러면 공개 댓글은 달진 않아도 디엠으로 아, 제가 성격이 이렇게 남 앞에 나서는 성격이 아니라서요. 그래서 그래도 힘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 정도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뭔가 예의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그러면 충분히 아, 그 사람 마음이 이해가 가고 진심이 느껴져요. 아, 저 사람이 진짜 아, 내성적인 사람이고 내향형인 사람인데 뭐 나한테 응원 메시지를 주고 싶은가 보다. 아, 진짜 고맙다. 용기 냈네. 어, 자기는 나서는 거 싫어하고 남 앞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도 싫어하지만 저 정도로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용기 내서 한 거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 되게 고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 거부감이 드는 사람들은 뭐냐면 아무 자기에 대한 공개가 없이 괜히 저한테 친한 척 하는 거, 그런 거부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된 데에도 사실 제 화-, 자라온 환경이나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의 환경이란 게 있겠죠. 왜? 호의적으로 다가왔다가 뒤통수 치거나 사기치거나 그런 사람을 너무 많이 봤고 많이 당했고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막 갑자기 훅 들어오는 거 되게 힘, 불편해요. 그러니까 사람을 볼 줄 모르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 어떤 면에서 마음이 약한 게 있기 때문에 애초에 차단을 하는 거예요. 유리벽을 치는 거예요. 마음의 벽을. 왜? 아, 예의 없고 그런 사람은 나중에라도 알고 사귀고 지내다 보면 꼭 뭔가 사고가 터지거나 내 속을 상하게 하거나 상처를 주거나 그런 일이 이십 대 때는 반복이 됐었어요. 이십, 삼십 대는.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나랑 맞지 않은 사람과는 인연을 맺고 싶지 않는 거예요.
뭐 이게 공감이 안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오지랖이 넓지만 살아오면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결론을 냈기 때문에, 그래야지 내가 상처를 안 받는다는 결론이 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받아주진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느꼈을 때 이 사람하고 알고 지내도 문제가 될 소지가 없겠구나, 어, 내가 뭐 상처받을 일이 없겠구나, 이런 판단이 섰을 때 마음을 여는 거지, 무턱대고 그 사람이 나한테 호의를 베푼다던가 뭐 응원을 한다고 해서 다 기분 좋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글에 뭔가 사람 신경을 거슬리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왜 사람마다 좀 욱하는 포인트란 게 있잖아요. 근데 같은 말은, 말은 응원이지만 그 어투나 어감에 뭔가 거슬리는 것들이 한 번씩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일단 본인을 공개하지 않으면 거부감이 일단 듭니다. 듭니다. 근데 어느 정도 자기 소개를 간단하게라도 진짜 짧게라도 하고 인사를 하면 저는 아, 그러시냐고 딱 이제 받아주죠. 근데 본인 할 말부터 하고 본인 할 말만 하는 사람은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랑 맞지 않아요. 어, 그래서 트러블이 몇 번 있었는데, 본인은 그 어떤 정보를 너무 좋은 정보니까 내가 너한테 줄게 하고 무턱대고 막 이렇게 정보를 쏟아내는 거예요. 근데 제 입장에서는 이미 알고 있는 거거나 그런 거 자체가 부담스러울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싫다고 의사를 밝-, 밝히면 일 절만 해야 되는데, 그런 분들의 특징은 이 절, 삼 절을 한다는 거예요. 예의 있으신 분들은 아, 죄송한데 제가 이미 알고 있어서 해봤는데도 안 돼서요. 마음은 감사한데 아, 좀 이런 게 부담스럽습니다라고 제가 솔직히 얘기를 하면, 아, 제가 미처 생각을 못했네요. 저는 이제, 어, 뭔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랬는데 아, 부담이 될 수도 있겠네요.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반응이 보통 이래요. 근데 정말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주의자들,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정보를 주고 나한테 뭐 좋은 마음으로 다가섰다고 하면 그게 내가 무조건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내가 싫다는 반응을 보이거나 내가 의심을 하면, 난 솔직히 의심이 되면 의심이 된다고 해요. 저는 포커페이스가 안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이 모든 표정이나 말투에 드러나는 편이거든요. 근데 글로는 제가 바쁠 때 답을 하다 보면 글로는 사실 전달이 안 돼요. 왜냐면 바쁠 때 연락이 오면 일 인 사업자다 보니까 마음이 급하니까 빨리 답장은 해줘야 되는데 친절하게 답을 못하고 단답형으로 뭐 무슨 말을 하시면 어 그래서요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래서요라는 거는 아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가 궁금한 거죠. 근데 제가 바쁘니까 아 안녕하세요 뭐 어쩌고저쩌고 제가 바빠가지고요 어 무슨 일로 연락하셨죠 이렇게 길게 못 남긴다는 거죠. 그래서 뭐 그래서요 라든가 어 무슨 일로 연락하셨죠 그러니까 본론부터 물어봐요. 왜?
그냥 그렇게 대화 나눌 시간이 없으니까. 그리고 나서 나중에 지나서 그분이 오해하지 않고 뭐 그냥 서로 좋게 되면 그 사람과는 이제 인연이 되는 거고, 뭐 서로 말투 때문에 트집이 잡히는 거면 아, 이 사람하고는 피곤하니까 알고 지낼 필요가 없다. 저는 결론을 나름대로 이제 사람 분류를 하거든요. 어, 가깝게 지내도 될 사람, 지내면 피곤할 사람, 이런 식으로. 근데 며칠 전에 인스타에서 오 개월 전에 그 꿈 꿨다면서 꼭 될 거라고 갑자기 뜬금없이 보내신 분이 좋은 마음에 했겠지 해서 그 당시에는 제가 아, 예, 감사합니다 하고 말았어요. 근데 그때 저는요, 솔직히 아, 대답을 안 할까 하다가 한 번도 답을 안 해준 적은 없어요. 제가 기분이 나쁘든 답하기 싫은, 싫은 상황이든 간에, 제가 마취가 덜 깼든 간에 저는 될 수 있으면 답을 해줘요. 일십이 되게 기분 나쁠 것 같아서 상대방이. 그, 근데 그분이 오 개월 만에 연락이 와서 자기가 뭐, 어, 애기가 뭐 용한 집이 있다, 뭐 자기 애기 갖는 시, 시점, 뭐 성별도 다 맞췄다, 뭐 아는 언니도 뭐 둘, 둘째를 가졌다겠나? 아무튼 제가 자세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뭐 자기 아는 사람도 거기 점집 갔는데 맞춰서 알겠다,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왔어요. 근데 뭔가 저는 딱 사실 거부감이 들었어요. 근데도 마음 한켠에는 영 점 일 퍼센트라도 그래, 어딘가 들어보고 가까우면 그래 내가 답답할 때 한번 가볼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광고일까? 이렇게 반반이었어요. 어, 반신반의. 그러니까 일단은 떠보려고 물어봤어요. 아, 이 사람이 진짜 광고인지 아니면 진짜, 어, 알려주려고 하는 건지 싶어서 물어봤는데, 아니 내 인스타나 동영상을 봤으면 강동구, 서울시 강동구 사는 걸 알 텐데 굳이 나보고 이러면서 왠지 광고 같다 이런 느낌이 저는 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굳이 서울도 많은데 유명한 곳 많은데 굳이 점점 이런 식으로 보냈는데, 보통 사람이면 맑게 알아먹을 거 아니에요. 아, 너무 멀죠 라고 마무리를 서로 지으면 끝이잖아요. 근데 그분이 아, 진짜 용한데 딱 그러니까 이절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요 며칠 계속 기분도 안 좋고 몸도 안 좋고 해서 제가 더 이상 말하고 싶지도 않고 해서, 아니 제가 그쪽이 저는 솔직한, 솔직한 마음을 말씀드리자면 광, 광고로 의심이 돼서 제가 뭘 믿고 거기까지 가겠냐고, 갈 마음이 없다 그랬더니 이제 그분도 이제 왜 자기를 의심하냐는 식으로 누가 애 갖고 장난치냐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광고 업체들이 애 갖고 장난을 쳐요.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많았어요, 그동안 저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의원 간 건데 뭐 자기가 한의원 간 것처럼, 근데 뭐 완전 지방에 있는 한의원을 저한테 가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 저는 바쁘고 서울에 아시는 한의사도 있고 굳이 거기까지 갈 일이 가, 가고 싶지 않다 이렇게 바, 말하면 아, 지인분이 있으시구나 하고 일절만 해야 되는데, 꼭 그런 분들의 특징은 광고 업체라는 느낌이 들게 만들 정도로 계속 푸시를 하는 거예요. 너무 진짜 진절머리 나게. 그러니까 제가 의심을 하는 거거든요.
아니, 권할 수는 있어. 근데 상대방이 싫다는 의사를 박-, 밝히면 안 해야지 정상 아닌가요? 근데 그거를 뭐 거기 영업사원도 아닐 텐데 계속 푸시를 하는 거 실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좀 불쾌했는데 그 사람이 뭐라더라? 그렇게 예민하니까 될 일도 안 된다고 악담을 하길래 뭐 자기가 태교 중이라 이, 이 정도 하는 줄 알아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이가 없는 거예요. 뭐, 뭐 하는 여자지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그렇게 나쁜 말 하고, 뭐, 아, 그렇게 악담하고 그러면, 어, 남한테 그런 식으로 대하면 애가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말 조심하라고, 어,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또 뭐라 그랬더라? 예, 평생 애 안 생길 상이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살다 살다 평생 애 안 생길 상이란 말은 처음 들어봤어요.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아, 내가 진짜 그 말이 충격적인 게 아니라 내가 별 그지 같은 것들한테, 어? 내가 애를 못 갖는다는 이유로 참 이런 개무시를 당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너무 열이 받는 거예요. 저 사실 뭐 지금 당장 제가 뭐 큰 부자는 아니어도 나름 피부관리 국가 자격증만 피부관리 자격증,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그 다음에 생활체육 지도자, 국가 자격증만 네 개고 사설 자격증도 또 추가로 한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자격증만 한 여덟 개예요. 여덟 개 이상이에요. 그래서 어디 가서 굶어 죽지도 않고 어디 가면 손재주 좋다고 하고 일도 잘하는 편이기 때문에 막말로 뭐 어디 가서 일해, 일한다고 해서 어? 어, 욕먹을 그 정도 무능력한 사람이 아니에요. 물론 이제 자격증이 있다 해서 다 뭐 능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노후에 어느 정도 내가 무슨 할 일을 할 수 있게끔 어느 정도 대비도 해놨고, 국가 자격증 시험은 다 공부를 해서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뭐 모든 사람이 다 쉽게 따는 건 아니, 아니거든요, 솔직히. 그러, 그렇지만 저는 일, 이 차 만에는 다 땄어요, 모든 시험을. 아, 내가 어디 가서 그렇게 무시당할 만한 사람은 아닌데 <laughs> 내가 애 하나 못 갖는다고 저딴 것들한테 저렇게 예의 없고, 어? 경솔한 사람들한테까지 내가 무시를 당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정신적으로 타격이 오면서 좀 공황이 또 오는 거예요. 아, 내가 진짜 어이가 없네. 사회에 나와서 같이 뭐 직장 생활을 하던가 어디에서 마주쳤다면 진짜 내가 누구한테 그렇게 져본 적이 없는데 솔직히 내가 아, 이런 대우를 받는구나 싶어서 너무 속이 상해서 천불이 나가지고 울었어요. 그 오지랖던 여자로, 뭐, 여잔지 남자인지도 모르겠어요. 저한테 아, 이 아줌마야 뭐 아줌마야 뭐 이런 거 보니까 남자가 뭐 광고하려고 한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정확히. 저는 사실 그 정도 오지랖을 떨진 않기 때문에 그 사람 심리도 모르겠고 도대체 무슨 병신짓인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저는요, 욱하는 성질 있고, 어, 제가 좀 남성적인 면이 있어요. 뭐 요리 잘하고 뭐 이렇게 막 바느질 잘하고 이런 거는 여성적인데 성향상은 되게 남성적인 부분이 있어요. 갈갈하고 남사친들도 어렸을 때 많아요. 보면 친구들하고 야 이 새끼야 뭐 너는 아씨 막 욕, 욕도 하고 진짜 딱 남자애들끼리 그런 스타 하는 아, 그, 그런 성향이에요. 그러니까 뭐 짤짤한 거 갖고 삐지고 이런 성향이 아니라 남사친이 많은 게 뭐 제가 뭐 남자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성격 자체가 어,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네가 어 이거 어때? 물어봤을 때 별론데? 이러면 되게 삐지잖아요. 솔직히 그런 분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아무리 친한 친구여도 이거 어때? 해서 내, 내 판단에 별로야 그러면 별론데? 난 이렇게 솔직히 말하는 성격인 거예요. 별론데? 그러면 꼭 삐지는 거야. 그런 사람하고 나는 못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내 의견을 물어본 거지? 그러면 솔직히 말해도 돼? 그래서 내 의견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남자들은 그런 사소한 거 갖고는 물론 삐지는 사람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제 주변 남사친들은 그런 거 갖고 삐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자친구 비중보다 어렸을 때는 남자친구 비중이 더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성, 성격이에요. 제가 좀 갈갈한 성격인데 누가 막 저한테 그런 거를 되게 싫어해요. 저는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싸우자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런, 네가 이러는 게 불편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지가 나를 불편하게 해놓고 내가 자기한테 불편하다고 말을 하면 되게 기분 나빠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뭐 내가 이, 이 유튜브 한다고 해서 내가 인, 인스타 한다고 해서 자기 때문에 불편한데도 안 불편한 척하고 가식을 떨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어, 제가 무슨 연예인도 아닌데 안 그래요? 직업도 아니고 내가 내 스트레스 풀려고 내, 내가 인스, 이런 거 인스타나 어, 유튜브 하는 거지 스트레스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아무튼 그런 문제로 한 이틀간 스트레스를 받아, 받았어요. 그래서 배가 아픈 건지 되게 의문인 거예요. 그래서 일단 지금 병원에 가서 진통제 처방을 해달라고 하든가 하려고요. 일단 지금 병원에 다 도착했으니까 어, 일단 지금 주차를 하려면 기다려야 되니까 진료 보고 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쓸데없는 사람 때문에 시간 허비한 것도 아깝고 이번 차수는 잘하면 취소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조금 불안합니다. 거의 지금 오 일을 약을 썼는데도 안 자랐으면 취소될 확률이 높겠죠. 삼 일 더 약을 쓰는 게 의미가 있나 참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왜 이렇게 난포가 안 자랄까요? 아, 참 맥 빠지네. 새해에는 좀 몸이 좀 움직여줘야 될 텐데 이젠 난소가 거의 일을 안 하려고 <laughs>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일단은 삼 일분 약만 처방받고 갑니다. 다음 화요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